안녕하세요. 알뜰한 로미입니다. 오늘이 6월 16일 금요일이거든요. 그런데 오늘 저녁에 저희 집 강아지 구름이도 친정에 맡기러 가야 하고 또 내일도 저녁 약속도 있고 또 주말에는 아이들이 시끄러워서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더라고요. 지금 아이들이 없는 시간에 영상을 찍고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. 3일 정도 땡긴 셋째 주 정산을 하려고 합니다. 목적저축이랑 저축박스 언박싱을 얼마가 쌓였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정산은 집밥 간식에는 지출이 뭐가 있었냐면 노브랜드에 가서 장을 봤어요. 200원이 나왔고 그래서 19,200원. 저번 주랑 비슷하네요. 19,200원. 배달 외식은 해주었어요. 하나도 쓰지 않았지만 지금 주말에 쓸 계획입니다. 해주고요. 그리고 생활비는 거의 지출이 없었고 쓰기로 해서 600원. 그래서 총 19,600원이 병원 약제는 역시 병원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16,000원 그대로 남았습니다. 주유교통비도 주유는 저번 주에 해서 이번 주는 주유 충전이 없었고 대신 교통비가 나갔었거든요. 동전이 너무 많아. 39,120원. 그래서 이번 주 셋째 주 잔액은 93,920원이 남았습니다. 열, 열, 개랑 원짜리 4개, 원, 한 개랑 4개밖에 없네. <laughs> 만원짜리 한 장을 까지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꺼내어서 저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5만원권을 저축할 일이 잘 없으니까 그것도 약간 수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조금 보완을 해서 다음에는 또 더 잘할 수 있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5만원짜리를 한 장 꺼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다 들어가는 게 신기하다. 그래서 5만원 같이 채워주면서 저축이 끝났습니다. 얼추얼추 맞게 넣었습니다. 여기서 챌린지가 제주도에서 쓸 비용은 여기까지. 먼저 결혼기념일이 있었기 때문에 결혼기념일 언박싱 15만원 만나볼게요. 10 이렇게 해서 15만원.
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름 휴가로 모으고 있었던 챌린지 20 다 모으면 25만원입니다. 5만원, 25만원 맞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아이들과 캠핑을 가거나 놀이공원 여가를 갈 때 쓰려고 모으고 있었던 챌린지 다 모으면 15만원입니다. 또 만원짜리가 많은데 <laughs> 세어볼게요. 맞습니다. 15만원. 이렇게 해서 챌린지, 목적저축 챌린지는 언박싱이 끝이 났고요. 이렇게 세 가지를 하면서 잘 모아왔습니다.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채워졌니? 여기까지. 이렇게 남은 거는 이렇게 빈 속지는 이 정도가 남았고요. 채워진 속지들입니다. 이렇게 보니까 어마어마하네요. <gasps> 많이 모았다. 먼저 1,000원짜리, 5,000원, 다음 10,000원, 50,000원 이렇게 지폐 나눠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. 거치대를 가득 채울 일이 없었는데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. 이참에 제일 안쪽에 50,000원, 그리고 두 번째 칸에 10,000원, 다음 5,000원, 다음 1,000원 이렇게 채웠습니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5만원씩 7장은 35만원. 다음 제일 많은 10,000원. 더하기 43만원 입니다. 2만원, 3만원. 다음 1,000원짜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더하기 7,000원. 과연? 이렇게 해서 총 81만 7,000원이 모였습니다. 와, 이게 지금 두 달, 4월, 5월 하고 이제 6월은 셋째 주가니까 이 정도? 한 두 달 반 정도 해서 모인 목적저축 금액입니다. 제가 체크카드 하나에 다 넣어가지고 지출을 할 예정이고요. 이미 지금 비행기표랑 숙소랑 렌트는 다 지금 결제를 한 상태라서 여기에서 또 일부는 빼서 통장으로 다시 들어가야 하고 일부는 체크카드에 넣어서 지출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야, 모아보니까 이렇게 현금으로 만지니까 역시 다르네요. 지금까지 6월 셋째주 정산과 또 목적저축과 저축박스에 대한 언박싱 시간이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제주도를 즐겁게 잘 다녀오고 난 후 예산 채우는 영상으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